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으로, 중생의 몸으로 관상을 하거나 기도하면 안 된다겠죠. 접수가 안 돼요. 그래서 바즈라요기니 모습으로 변신해가지고, 변신이 중요해. 변신해가지고 기도를 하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관상이 중요한 거야. 관상 자체가 생기차제예요. 생기. 에너지를 만드는 생기차제. 처음에는 안 되죠. 관상이. 어려운 수행이니까. 저는 안 됩니다. 뭐 이런 분도 있어요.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니까 자꾸 이제 관상 연습을 해야, 수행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런 만다라 같은 게 깨알이잖아요. 깨알. 깨알 정도 크기에 이 정도 더 큰 만다라가 이렇게 탁 관상이 될 때까지 하시란 말이에요. 인간 능력은 무한해, 무한. 여러분들 생각 이상이라고. <laughs> 그리고 이 관상 자체가 엄청난 수행이에요, 사실은. 관상 자체가 생기차제 수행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생각만 하면 뭐든지 끌어온다고 하잖아요. 끌어당긴 법칙인가요? 한때 유행했는데. 근데 이 관상 능력이 있어야 돼 끌어당긴 법칙이 되는 거예요, 실제. 여러분들 이걸 자꾸 관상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온다고. 그때 여러분들 몸이 변해버리는 거, 진짜. 부처 몸으로 변해버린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자료를 주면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관상을 해야 된다. 수행으로서. 딱 붙여놓고 매일 코팅을 해도 되고, 뭐, 판넬을 해가지고 이렇게 부착해 놓고 또 확대를 시켜도 되고, 이거를. 그쵸? 자꾸 눈을 띈 데다가. 그럼 이 바즈라요기니 수행을 왜 해야 된다겠어요? 여러분들, 그 수행 목적을 알아야 된다겠죠? <clears throat> 그렇지. 뜸모의 본존도 되지만 일반 차원이 아니고 여러분들 밀교의 4개의 수행 체계 중에서 마지막 단계 무상유가 탄트라, 그 차제에 속하는 수행법이라고 이거는. 그리고 이 수행을 하지 않고서는 부처가 될 수 있을까요? 부처가 못 되는 거예요. 이런 수행, 무상유가 탄트라 수행을 하지 않고서는 부처가 될 수 없어요. 그럼 불교의 경전 수행 체계가 그렇게 돼 있어. 여러분들이 부처가 되려고 지금 수행하잖아요. 그렇죠? 지금 근데 한국 불교는 한 1000년 이상을 부처가 되는 수행을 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부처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성취자가 지금 안 나타났잖아요. 우리나라에 한 명도. 그건 방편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주선이 있어야 우주 갈 거 아니에요? 우주선이 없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달나라에 가는 뭐 우주선도 없었고.
그게 방편이라고, 방편. 이런 방편이 없었기 때문에 못한 것이죠. 근데 방편이 왔어요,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 여러분들도 이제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그 다음에 부처님께서 남겨준 말세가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말세를 느껴야 돼. 말세니까 지금. 모든 것이 파괴되는 시대잖아요. 모든 게. 그거 못 느끼세요, 여러분들? 모든 게 파괴되고. 여러분들 코로나가 이제 뭐 약간 좀 주춤해졌다고 하는데 코로나 시대를 한번 생각해봐요. 마스크에 의존해야 되는 시대. 그 다음에 병이 아주 극도 난치병들이 창궐하는 시대잖아요. 암으로 1년에 죽은 사람이 어느 정도 된다겠어요? 1000만 명. 1000만 명이 암으로 죽어가. 그 다음 중풍으로 죽어간 사람, 중풍, 뭐, 심혈관 질환, 이거로 죽어가는 사람이 3천만 명. 1년에. 이게 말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욕심이 그냥 아주 극도로 치성된 시대를 말해요. 욕심이, 탐욕. 탐진치라고 그러지, 탐욕. 탐욕이 아주 극에 달하는 시대. 그러니까 에고 자기밖에 모르죠. 그러니까 지금. 자기밖에 모르는 시대. 한마디로. 나밖에 모르잖아요, 지금. 다른 사람은 소중함을 잃어버렸어. 이미 자기만 최고야. 자기 국가만 최고고, 자기 국가만 최고다, 자기 종교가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돼? 그 종교적 가르침하고 완전히 반대야. 정반대라고. 적들을, 원수를 내 친자식처럼 생각하라, 이런 예수님 가르침이 있었잖아요. 지금 그대로 하고 있는, 시행하고 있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봤나요, 여러분들? 부처님 마찬가지잖아요. 부처님. 보리심을 가져라. 보리심, 행복은 보리심이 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데서 행복이 있다. 이 가르침이야말로 부처님의 핵심 사상이에요. 핵심. 이걸 하는 데 있나요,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행복으로부터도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멀어졌어. 그러니까 뭐 그냥 지구 곳곳에 전쟁터잖아, 지금. 러시아가 전쟁이 이제 뭐 시작했는가 하니까 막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나고 중동 일어나고 우리나라도 지금 전쟁 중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아세요? 모르세요? 전쟁이 지금 <laughs> 평화가 지금 안 돌아왔어요. 지금 잠시 휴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전쟁이라니까. 미국 유엔사가 지금 머무르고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쟁 중이에요. 그건 지금 망각하고 있잖아요. 전쟁 안 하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이런 말세 시대, 그 욕심과 분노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전쟁 일어나고 사람 죽이고.
극도의 지금 그 위험한 시기가 지금 이 시기다. 그 가족관계도 다 파괴돼 버렸잖아요. 이러한 시대에 부처님께서 아시고 남겨준 수행법들이 바로 이런 바즈라요기니 이런 수행법들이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욕심을, 극도 욕심, 욕심이 만병의 원인이잖아요. 모든 고통의 근본이 욕심이라고. 탐욕. 탐욕을 꺾어버릴 수 있는, 완전히 꺾어버린다고요, 수행법이. 그렇잖아요. 이 도끼만 가지고도 여러분들 탐욕이 좀 내려놔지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죽게 되면 도끼로 여러분들 몸을 분해가지고 새 동물에게 줘야 된다고. 그래야 될 몸이란 말이지. 그럴 몸인데도 여러분들 탐욕이 일어날까요? 이걸 자꾸 명상하는 사람이? 난 계속 뭐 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까요? 자, 회고를 막 무상함. 이거 보면 그런 걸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행법은 바즈라요기니 수행을 하게 되면 먼저 이거 탐욕부터 없앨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야만타카 수행이라고, 야만타카라고 있잖아요. 분노전. 그건 분노를 없앨 수 있는 그런 수행법도 있고, 그런 그 본존 수행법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빠르단 말이에요. 빨라.